안녕하세요. 제1강 깐 착타이 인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된 단어 먼저 살펴보실게요. 탁타이 인사, 난 오래다, 장고하다, 르의 동사 뒤에 쓰여서 강조를 나타내는 뜻이죠. 전혀, 절대로, 완전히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융, 바쁘다, 혼잡하다, 조언, 권유하다, 유혹하다, 끌랍 엎드려 절하다, 경의를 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회화같이살ยอ실게요าเกสวัสดีครับซูดาไม่ได้พูดก,กันนานเลยนะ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สวัสดีค่ะมินเจฉันสบายดีค่ะแล้วมินเจล่ะผมก็สบายดีแต่ช่วงนี้งานยุ่งนิดหน่อยคุณพ่อคุณแม่สบายดีไหมครับท่านทั้งสองสบายดีค่ะยังบอกว่าถ้าเจอมินเจ ให้ชวนไปทานข้าวที่บ้านด้วยกันเหรือครับฝากกราบขอบพระคุณด้วยแต่เทอมนี้ผมเรียนหลายวิชาหาเวลาว่างยากนี่คุณจะไปไหนครับฉันจะไปห้องสมุดค่ะฉันก็มีเรียนเยอะเหมือนกันต้องทำกตอต้องทำการบ้านมากแล้วคุณจะไปไหนคะ

어, 점점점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은요, 동사를 넣어주시거나 혹은 동사, 그리고 목적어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마이다이 탄하한 타이 난 레오. 마이다이 띠 a 까카오 난 n 오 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ᄅ이라는 것인데요. 사실 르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초과하다, 지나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전혀, 일체. 정말로 같은 강조의 의미를 나타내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접속사로 쓰여서 그래서 라고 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문장 내에서 어디에 사용이 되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셔야 할것 같습니다. 예문 같이 보실게요. 는르이 세타니 로파이소 마레오. 네, 이번에 쓰인 루이는 지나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서울역을 지나쳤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다음 예문은요, 잔미다 '이' 사기옥갑카울르이 르이가 문장 맨 뒤에 쓰였죠. 그래서 강조로 전혀 완전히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예문 보실게요. 빠이하프은 따유, 따마이오, 르이 빠이루당. 네, 이번에는 두 개의 문장이 나타나 있고요. 그두 개의 문장을 르이라는 것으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접속사로서 그래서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네요. 다음은 레오 혹은 레오꺼입니다. 시간의 순서상으로 두 문장을 이어줄 때 레오 혹은 레오꺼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문같이 살펴보실게요. 가오리안 쪽 레오파이리안떠 브라데이타이 아잔 곤란 선난스성초몽 레오꺼리파이프라촌 레오풍리파이티어 나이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꺼 라는 것인데요. 뭐, 뭐, 또, 또한, 역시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혹은 이제 대화를 하고 있다가 주제를 좀 바꾸고자 할때꺼를 통해서 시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예문 살펴보실게요. 굿말 꺼메 처 바이 빈보 가옥 굿메 바이 봄 꺼메 바이 타 탐디 꺼다이 본디 타 탐추어 꺼다이 본추어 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와인데요, 뭐 뭐지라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킷와타 백근ไข니, ไม่สามารถจะตกลงกันได.เห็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타타와 타하와훈하입니다 모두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만일, 마냥 이란 뜻이거든요. 예문 같이 살펴 보실게요. 타 잔교 이 타나 군ฉันจะไม่ท리삿เช่นนั้นถ้าบริษัทแห่งใดแห่งหนึ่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하이입니다. 사역 조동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무엇엇을 하도록 하다 무엇엇을 하게끔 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같이 살펴보실게요. 추어이 하이카오 짧간 르니노이. 그로쌍 하이낙르이안탐 괌사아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약 혹은 약자인데요, 무엇을 하고 싶다, 무엇을 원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문 같이 살펴보실게요. ผมอยากจะเรียนภาษาและวัฒนธรรมไทย.ตั้ง 되겠습니다. 다음은 과입니다. 과 하나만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무엇무엇보다 라고 해서 비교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만약에 자와 함께 사용을 해서 과자 라고 사용을 하신다면 무엇무엇하기까지 라고 해서 뜻이 약간 달라지기 때문에요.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잘 살펴보셔야 할것 같습니다. 그럼 예문으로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등ผม 가오미 아요마 과봄따 노문 농과 봄. 네, 이번에는 비교급으로 사용이 되었어요. 다음 예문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칼와 비니, 자이3 0 이번에도 마과 과 하나만 사용이 되어서 비교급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다음 예문 살펴보실게요. 과 봄자 하바니 네, 이번엔 과봉 자라고 해서 과자 하기까지 라고 사용이 되었고요. 또그 뒤편에 보시면 마 과성 초몽 이번에는 과 하나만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무엇보다 두 가지가 다 나타난 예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 살펴보실게요. 과자리약 모마 다이스 야마가증 다이스 야꺼레입니다 네 이번에도 과자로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무엇먼 무언 하기까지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핵심 포인트 같이 살펴보실게요. 이번에는 건, 건자, 건티자입니다. 건티자라고 하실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무엇먼 하기 전에 라고 같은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실게요. 건티 봄마 등 가오빠이 걸레오 건카오티넌 랑나, 하이사, 아, 껀나. 껀, 껀, 짝, 껀, 티, 짝. 모두 뭐뭐 하기 전에 라고 같은 뜻이니까요. 아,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는 구분하실 필요가 굳이는 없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내일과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